오늘이 구월 말일인데도 지금 제가 이렇게 자르니까 송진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이죠? 송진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전지를 하는 시기가 조금 더 빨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보다 조금 더 있다가 시월 초순 돼 가지고 전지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런 복잡한 가지들을, 이게 완전 복잡하잖아요. 복잡한 가지들을 이 사이가, 마디 사이가 지나치게 짧다면은 잘 없애줘야 됩니다. 이런 것들도 이 거리가 멀려면은 살려놔야 되지만 너무 가깝기 때문에 잘라주는 거죠. 요런 것들, 요런 것들 보이시죠? 요런 것들도 잘라 없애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마디가 너무 짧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잘라주고, 요거 두 개를 갖다가 키워주는데 송 잎을 요렇게 따주는 거죠. 이것도 이렇게 복잡하잖아요. 복잡하면은 너무 짜, 마디가 짧기 때문에 이거 잘라주는 겁니다. 마디가 너무 짧기 때문에. 그리고 요 새로 난 싹은 뜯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끝에 거를 잘라주고 양쪽으로 벌려주면서 잎을 요래 몇 개씩 따주면 됩니다. 요란만 이제 기본적으로 하는 거죠. 요런데도 너무 복잡잖아요. 이게 안에 복잡죠. 복잡하면 어떤 걸 절단해야 되느냐. 이런 거는 너무 가깝기 때문에 잘라주는 겁니다. 쓸데없는 겁니다. 여기도 뭐 좀 짧게 정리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묵은 잎까지는 좀 따주고요. 여기도 잘라주고 묵은 잎 좀 따주고, 요러면 어느 정도 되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제 잡아가는 거죠. 여기도 지금 상당히 복잡죠. 이거하고 이거하고 막 간섭이 되잖아요. 이런 거는 아무리 제가 하더라도 잘라줘야 됩니다. 여기도 이거하고 이거하고 간섭이 너무 심합니다. 그리고 이쪽하고도 보는 거죠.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봐서 어떤 걸 잘라줘야 되느냐. 여기도 높이를 전체 봐가고 맞춰 나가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 높이하고 맞는 거 잡아가지고, 그러면 가운데 걸 잘라주는 거 끝에 걸 잘라줄 것인가, 그거를 선택해야 되겠죠. 이게 너무 가깝기 때문에 다 잘라주는 겁니다. 너무 가깝기 때문에. 이런 것도 움트는 건 다 잘라 뜯어줍니다. 손으로. 너무 센 거는 가위로 잘라주고, 묵은 잎들이 새 순이 될 가능성이 있는 것들은 뽑아줘 버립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이 선을 맞춰 이렇게 잘라주고, 요것도 높이를 낮춰갖고 이렇게 잘라주고 대신 잎 좀 따주고, 여기 이제 수많은 눈이 될 수가 있거든요. 요렇게 정리를 하는 거죠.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좋지만 전체 너무 복잡하니까 이런 걸 잘라주는데, 여기서 거리가 짧잖아요, 마디가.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주는 겁니다. 여기다 잘라가지고 이래 했으면 좋겠지만 너무 복잡잖아요. 너무 복잡한 거는 차라리 안 복잡한 것보다 못하다. 그럼 가운데 걸 잘라서 없애주고, 요래 되면 여기서 내년에 새로운 가지를 받게 되면 거기서 쓸만한 걸 키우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 다음번 밑에 요거는 왜 이렇게 살려놨나 하면은 나중에 여기가 허전할까 봐 살려놨는데 커가지고 여기 자리를 잡는 거 봐가면서 이건 잘라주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주지로 키울 겁니다. 한 개를 주지로 키워 요걸 중심으로 전체를 모양을 잡아갈 겁니다. 요런 틀을 일단은 생각하면은 전지는 조금 쉬워질 수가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잡았듯이, 여기도 이렇게 잡았듯이, 여기도 이렇게 잡아주면 되는 겁니다. 복잡하니까 하나하나 전지는 위에서 밑으로, 안에서 바깥으로, 굵은 거 먼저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도 지금 너무 복잡죠. 어떤 걸 정리를, 정리를 해야 됩니다. 요거는 조금 더 바깥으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받으면 내년에 여기서 어떤 가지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어, 내가 만들어가면 되는 거죠. 여기도 복잡잖아요. 복잡할 때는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냐. 전체적인 균형을 봐가면서 하면 되는 겁니다. 요, 요 높이보다는 요가 낮아야 되니까 요 위치를 잘 생각해요. 요보다 이렇게 높아져 보면 보기가 좀 그렇거든요. 적당 비슷하거나 약간 낮아지도록. 그러려면 이걸 갖다 지나치게 짧게 제거하는 거는 맞지 않습니다. 이것도 너무 복잡하니까 잘라주는 거죠. 안에 있는 이런 것들은 너무 복잡해서, 복잡다 그런 걸 이야기는 바람길도 안 통하지만 보기도 싫어요. 자, 여기를 정리할 때, 여기까지 정리했잖아요. 이쪽도 정리하는데 여기를 정리할 때 어떻게 정리하느냐. 굉장히 복잡죠. 복잡한 걸 전체적인 높이를 봐가지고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갖다가 여기 막 복잡한 거 이런 거를 좀 떼내줘야 돼요. 이런 걸 먼저 떼내줘야 정리가 되는 겁니다. 한 개만 떼내버려도 시원하잖아요. 이걸 소나무 전지는 한 개 잘못 자르면 큰일 나지만 한 개를 잘 자름으로써 또 쉽게 전지가 마무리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도 완전히 얽히고 성켰죠. 얽히고 성켰습니다. 어떤 거를 살려줄 것인가, 이거를 판단을 해가지고 이거를 몽창 자를 것인가 아니면은 어, 일부를 두고 자를 것인가, 그거를 판단을 빨리 하셔야 됩니다. 높이는 됐는데 안쪽으로 너무 복잡죠. 복잡한 가지입니다. 복잡한 가지라도 다 자르지 말고 일부를 살려가지고 다음에 요것들이 성장하면은 거기서 가지를 받아가지고 더 유리한 걸 살리면 되니까 어릴 때는 너무 막 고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건 너무 가깝잖아요. 너무 가까우면 복잡해요. 자, 여기도 많이 복잡하죠. 제가 이렇게 잘라냈습니다. 잘라냈지만 어, 요런 움튼가지 작은 것들, 거리가 너무 가까운 것들, 이런 것들을 정리해 줘야 됩니다. 그래야 어느 정도 어, 곡도 곡도 너무 곡이 조잡하게 있으면 안 되거든요. 적당히 있어야 됩니다. 적당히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움튼 가지들, 장가지들을 정리해가지고 거리를 벌려줍니다. 그리고 요거는 전체적인 어, 아웃라인을 보기 때문에 제가 요거는 살려둘 겁니다. 그러면서 잎을 좀 따가지고 어, 신장을 하는 거는 잎이 있는 데서 계속 늘어나지만 오래된 가지는 더 이상 길어지질 않습니다. 더 굵어질 뿐이죠. 여기도 이제 두 개만 놔두고 자를 겁니다. 그리고 잔챙이들은 다 잘라주는 거죠. 여기도 전부 다 이렇게 복잡한 것들 속에 이 마디 사이가 어느 정도 길면은 중간에 있으면 살려주는데 마디 사이에 짧은 것들 요래 빼 안 되는 거 가운데서 살려놓으면 안 되거든요. 요도 거리가 안 멀기 때문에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여기는 이제 일부를 놔두고 자를 것인가 전체를 이런 몽창 자를 것인가 요에 대해서 고민을 잠시 해봤는데, 전체를 몽창 자르면 안쪽이 너무 허전해질 것 같아서 일단은 요래 살려놓고 나중에는 상황을 봐가면서 이것이 우거져가 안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이걸 잘라버리면 되겠죠. 근데 원래는 자르는 게 조금 성급하다, 이르다는 이런 생각이 드네요. 희생지로 요래 남겨두도록 두도록 하겠습니다.
장가지를 정리해 주면서도 전체 높이를 별로 다르지 않게 고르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막 올라갔다 올라갔다, 가까이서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가 있는데 전체적으로는 높이가 골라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데도 다 좋지만 너무 가까우니까 잘라줘야죠. 이게 너무 복잡하잖아요. 너무 복잡할 때는 두 개만 놔두고 정리를 해주는 거죠. 여기도 막 완전히 복잡잖아요. 복잡하면 어떤 걸 정리할 것인가, 전체 높이를 보시는 거죠. 전체 높이로. 그러면 이거를 자를 수가 없죠. 그러면 밑에 거를 잘라주는 거죠. 요거는 요 세 개 중에 가운데 거를 이렇게 빼줍니다. 어, 이런 거는 여기를 통째로 빼보면 안이 너무 허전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에, 몇 개가 몇, 솔잎 몇 개가 남더라도 몇 개를 살려줘야 여기가 덜 허전하거든요. 요거는 나중에 이, 이 나무가 어리기 때문에 더 자리 잡는 걸 봐가면서 제가 정리를 할 겁니다. 어, 지금 너무 성급하게 정리를 해버리면은, 어, 나중에 예, 저거 할 때 희생지가 없게 되면은 오, 오히려 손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희생지를 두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의 소나무 전지 이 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삼 탄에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